아, 이 캔이 얼마 없는 게 좀 마음에 거슬린다. 아, 여기 BGM도 좋지.
네.
Make it happen. 됐고. 친구인 척, 친구인 척. 헛! 친구인 척, 친구인 척. 뒤에서. 하이! 아, 미안해. 아, 아파요. 아팠어요. 자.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이걸 뭘로 잡아야 되지? 우주 배경이 되는데? 자석! 오케이. 뭔가 어떤 몹일지 정확하게 알 수 있을 것 같아.
어,
뭔가 얘가 뭐 하는 몹인지 정확하게 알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이야. 자, 여기서 뭘 해야 되지? 자, 헛! 세이브. 아, 잡을 필요가 없구나. 자석으로 때려 잡을 필요가 없어. 아, 사탕 주지. 정작! 오, 야, 튕겨냈어. 아, 오케이. 됐고. 오케이. 일로와.
근데
일로와.
이거 하나 탑승 하나
휴. 아, 저, 생긴 거 봐. 뭔가 표정이 다양해.
카메라 뭔가 굉장히 위협적으로 다가오지만 결국
어! 아!
어,
오. 나쁘지 않은데? 하! 하! 하!
야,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니다, 아니다. 그렇지 않은데, 아닌데.
으아! 오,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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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좋아. 가기 전에. 자, 이번에도 목숨은 없고. 얘 아마 탑스핀이었을걸? 이거. 트리플 악셀! 김연아!
이거 계산조치에 대해서 제가 알아, 이거 마지막, 그나마 마지막 게 쓸만하거든요, 지금.
마오! 아! 아, 어이!
예, 그나마 마지막 게 쓸만하거든요.
어?
지금 급하게 막 찍다 보니까,
에이, 다시 하지 뭐.
그걸 토대로 제가 어떻게든 쓸 테니까 나중에 어떻게든 제 자료를, 이거 대해서 자료를 딴 걸 빨리
어,
세이브해야지.
찾든가 해야 돼요, 지금.
이게 목숨이 부족해서,
분량 조치를
이거 진짜 자료가 그 준이 형이 보내준 게 진짜 너무 초가쪽으로 보냈어요. 너무 초가쪽으로 보냈는데 1000주 넘게 돼서 나오기에 너무 위험한 정도가 나와갖고
내가 보내준 거는 그나마 좀 중립적이잖아?
중립적인 게 아니고 그냥
허! 아, 백 어택을 해야 되는데.
나오잖아.
이렇게.
예?
총 밑에 줄에.
예.
이렇게.
그거 하나만 지금 괜찮은데 그거를 지금
오! 아파.
그거 괜찮은 것 같아서 그거 본 거고.
이렇게.
근데 내가 본 거는 그 위에 있잖아.
<laughs>
그거랑 또 섞여지는 거 분량이
오, 잘 나오는데.
그만 그나마 섞여지가 있고, 그거는
이렇게. 오케이. 됐고. 이건 그냥 맞는 게 좋고. 기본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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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본기. 됐고. 세이브. 됐고. 아! 으아!
그냥 마지막 게 제일 쓸만한 거예요.
너무 잘 쳤어?
어! 아이고.
처음에 보낸 거야?
아니, 카톡으로 보내줬어.
이 표정이 다양해서 참 좋긴 좋은데. 아, 이렇게 하면 되는구나. 안전하네. 이렇게 하는 편이 안전해.
거기서 그냥 어떻게든 팔아야 돼.
이렇게. 낭떠러지 와서 앞으로 뛰면서 나오면 잡고. 그래서 앞으로 뛰면서 나오면 잡고. 에이, 이렇게 하면, 일로 와. 쉣. 피했어. 야.
아파트
자. 탑스핀, 탑스핀. 이거. 트리플 악셀. <laughs> 아, 졸라 멋있게 떨어진다. 일로 와. 일로 와. 순순히, 순순히 나의 오라를 받아라.
뭐야?
오라! 여기서, 그래. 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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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라. 예. 오라! 오라! 오라, 오라! 오라! 오라, 오라! 오라, 오라! 오라, 오라, 오라! 앞으로 난 널 죽인데 1초도 쓰지 않겠다. 예. 러시바린.